오늘 영상은 댓글 이벤트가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워터월드입니다. 오늘은 삼십 센티미터 어항을 세팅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세팅한 어항을 생각보다 좋게 봐주셔서 빠르게 한 번 더 어항을 준비했습니다. soil은 네오 플랜츠 소일을 사용했습니다. 돌은 황호석을 이용해 볼 건데요. 머릿속에 구상한 레이아웃에 맞춰 이렇게 저렇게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드로 고정하기 전에 돌을 계속해서 배치하며 구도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돌로 언덕을 만들어서 수초를 심어줄 예정이라 공간을 만들고 안쪽에 soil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드로 돌들이 움직이지 않게 하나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하러 다니면서 유목이나 돌을 고정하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저는 아직 초보라 휴지를 이용해서 순간접착제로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돌을 뾰족하게 튀어나오게 하려고 했는데 접착면이 적다 보니 계속 고정이 안 되는 친구가 있어서 좀 더 꼼꼼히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작업이 되었다 싶으면 천천히 물을 채워줍니다. 흙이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하는 게 방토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특별한 방토 작업을 하지 않아서 물을 넣는 과정에서 soil이 흘러내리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조심스럽게 물을 넣어주었습니다. 물이 이제 가득 채워졌으면 수초를 넣어줄 차례입니다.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수초 주인장님께 연락을 드려서 몇몇 수초를 받았는데요. 꼼꼼하게 포장된 수초를 뜯을 때는 기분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편지도 직접 넣어주시네요. 자, 그럼 수초 포장을 열심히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수초는 루드위지아 라비아타, 레드크로세, 앵두 오란다, 로탈라 와리키, 로탈라 에스피, 로탈라 에스피 카라디, 하이그로 에스피 퍼플, 로탈라 에스피 선셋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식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어항의 컨셉은 최대한 손이 가지 않는 선에서 세팅을 하려고 계획하기도 했고, 황호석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청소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수초는 너무 많이 심지는 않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네오 플랜츠 소일의 엄청난 영양분을 지난 어항에서 확인했다 보니까 이번 어항에는 이탄도 처음부터 넣지 않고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필요성이 느껴지면 넣어줄 예정입니다. 자, 그럼 상황을 보며 최대한 이쁘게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초가 택배로 오면 오는 과정에서 약간 옆으로 누워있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꼿꼿하게 펴지니까 침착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식재가 마무리된 것 같으면 여과기에 여과제를 가득 채워주고 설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이벤트에서 당첨된 분들에게 필그린 제품을 보내드렸는데요. 유튜브를 하며 큰 돈을 벌고 있지는 않지만 구독자분들의 소소한 물생활을 지원할 수 있게 돼서 뭔가 뿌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번에도 재치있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용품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수초들은 어느 정도 일자로 쭉 펴졌는데요. 물이 잡혀가는 과정에서 이끼가 좀 생긴 모습이네요. 생물병기인 새우를 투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조명을 메탈라이트 스팟 조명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광량이 상당해서 이끼 폭탄이 왔네요. 옆에 있는 어항은 그 사이에 또 준비하고 있는 다음 영상이니까 깔끔하게 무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족관 사장님이 한 번씩 환수를 해주시는데 소일의 영양분이 너무 과하기도 하고 광량이 강하다 보니 엄청난 이끼가 생겼습니다. 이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역시 환수뿐이죠. 최대한 많은 물을 빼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 팜에는 수돗물을 묵혀서 스펀지 여과기를 돌리는 물 탱크가 있는데요. 같은 공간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온도 차이도 크게 없어서 환수 시에 생물들이 크게 충격을 받지 않아 편리한 것 같습니다. 환수하는 김에 어항 벽면도 칫솔로 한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쿠아 피엠오에서 워터월드 채널에 용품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이 제품은 아쿠아틱 케어라는 제품으로 기존의 플로엑셀로 유명한 제품과 같은 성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원활한 이끼 제거를 위해 용량의 두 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엑셀은 이끼의 원천적인 제거라기보다는 이끼를 새우가 먹기 좋게 흐물흐물거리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새우와 함께 투여하면 더욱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끼의 가장 큰 천적이 있는데요. 바로 사람 손입니다. 보이는 이끼들을 핀셋과 스포이드로 최대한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어항이 세팅이 끝이 났는데요. 환절기가 되다 보니 감기가 걸려서 그동안 열심히 촬영한 영상을 편집을 못했었는데 추석에 재밌게 보실 수 있게 빨리 영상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워터월드였습니다. 추후 어항을 채워줄 엔젤이 성장기도 기대해주세요.